여기가 인천 차이나타운의 만두 맛집 화덕만두 십리향입니다. 공갈빵이랑 화덕만두라고 써있네요. 그리고 4달러 김영철 아저씨도 여기 다녀가셨네요. 아주 고소하고 쫄깃쫄깃하대요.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옆으로 이렇게 계단 따라 올라오시면 십리향 고객님들을 위한 카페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완전 좋죠.
이게 닫으면 있죠? 이 열을 이렇게 순환을 돼. 예. 그래야 골고루 익어요. 가스로 구우면 편할 텐데, 가스로 구우면 제 맛이 안 나요. 저희는 진짜 구울 때는 진짜 작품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저기 한순간 놓치면 다 타버려요.
와. 오.
보면 여기 앞뒤가 다 바삭하잖아요.
네. 오. 짠.
와,
나왔다.
나 겉바.
오. 고기만두.
이래서 차이나타운 올라가.
<laughs> 맛있다. 쫄깃쫄깃.
호박고구마.
오. 진짜 맛있어요. 진짜 엄청 찰지고 속이 완전 가득 찼습니다.
진짜 이거는 한 번씩 하나씩 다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이거는 팥 화덕만두입니다.